탁구는 뭐 포핸드부터 백핸드까지 그리고 뭐 이제 점플레이까지 여러 가지 기술들이 엄청 많이 있고, 기술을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배우면서 이제 응용하고 이제 탁구를 치는데, 피드백을 이렇게 주시는 분들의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다 다양하잖아요. 스윙을 하고 움직이고 뭐 하는 그런 표현 방식이 도움을 주시는 분들의 이제 그런 게 다르니까 저한테 지적사항을 이렇게 주시는 그런 분의 성향을 이제 빨리 파악을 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저 설명이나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알아차리시는 것도 정말 좋은 하나의 이제 그 탁구 기술을 이제 습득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맨날 공을 많이 친다고 해서 뭐 이제 실력이 향상이 되거나 뭐 그럴 수도 있죠. 아니, 감각 운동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처음에 배우시거나 뭐 쇼트를 할 때라도 내가 뭐 어느 정도 내 느낌에는 숙인다고 숙여서 스윙을 했는데 공이 계속 네트에 걸려요. 자, 그러면은 공을 조금 더 각도를 이렇게 세워서 내가 스윙을 하면은 공이 넘어갈 텐데, 이게 어느 정도 세웠는데 공이 이제 나가니까 내가 세워야 되는 확신이 안 생겨서 계속 이제 숙여서 쇼트를 또 하시는 분들도 또 계실 거고. 자, 그러면 이제 피드백을 주는 입장에서는 공을 정확히 줘서 이제 각도가, 쇼트는 각도가 정말 내가 이제 공을 밀어주고 쳐주고 이제 어느 정도 오차가 생겨도 공이 좀 낮게 가거나 아니면 좀 멀리 가거나 이제 그러는데, 너무 오차 범위가 크다 보면 공이 나가고 걸리고 하는 건데, 이제 그 각도를 너무 이제 뭐 이제 손목이 흔들린다거나 해서 내가 어떨 때는 숙여서 맞고 어떨 때는 세워서 맞고, 자, 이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너무 이제 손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너무 많이 숙여지는 경우도 있고, 자, 여러 가지 이제 쇼트에 대한 그런 각도 뭐 이런 피드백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뭐 피드백을 주는 저도 마찬가지 지금 이제 뭐 회원분들이나 다른 분들을 이제 알려드리고 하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너무 많이 숙여져 있는 분들한테는 공이 나가더라도 그래도 조금 세워서 공을 치라고 말씀을 해드리겠죠. 그리고 또 숙이지 않고 좀 많이 너무 세워지거나 아니면 각도가 너무 이렇게 꺾여 있는, 네, 공이 정 가운데 맞는 게 아니라 약간 왼쪽 편에 공을 맞춰서 공이 약간 옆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런 쇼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이런 분들이 계시면 그러면은 쇼트는 정 가운데를 맞춰서 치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지만, 너무 이제 이렇게 옆에 맞는 그 습관들이 어느 정도 이제 몸에 형성이 돼 있고 굳어져 있어서 가운데를 맞춰야 되는 그런 인식은 갖고 계시지만 그런 인식들을 조금 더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조금 더 오른쪽 면을 조금 더 맞춰준다는 생각으로 쇼트를 만약에 하게 되면 정말 오른쪽으로 맞으면 공이 이쪽으로 가겠죠. 네. 근데 이제 왼쪽으로 맞고 있는 그런 습관들을 이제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맞는다는 전제하에 내가 오른쪽으로 맞추려는 느낌을 좀 갖다 보면 이게 정 가운데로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정 가운데를 맞춰야 되는 그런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내가 왼쪽에 공을 쳐서 쇼트를 하시는 그런 분이라면 약간 오른쪽을 좀 더 맞춘다는 생각으로 스윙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죠. 그러다 보면 정 가운데로 맞춰서 공이 가는 결과를 이끌어낼 수도 있는 그런 방법도 있다 보니까 너무 이제 숙여서 치시는 분과 세워서 치시는 분과 이런 분이 있으면 다 똑같이 설명을 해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정말 백지 상태에 있는 정말 완전 탁구 라켓을 오늘 처음 잡고 처음 포핸드를 치는 분이라면 각도나 이런 스윙이나 이런 것들은 여기에서 눈썹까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스윙과 그리고 공을 치는 센스들이나 각도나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분이시라면 조금 더 거기에 맞는 피드백을 이제 드릴 텐데, 근데 알고 계시는, 정답을 알고 계시는 이 쇼트와 조금 다른 피드백을 좀 받으시고 계시는 분들도 좀 계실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가르쳐 주시는 분의 그 마음의 입장에서는 아까 같이 정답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지금 현재 잘못된 습관들을 갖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각도를 잡았을 경우, 그러면 이제 정타를 맞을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는 그런 인식 때문에 정답보다는 지금 현재 잘못된 습관이나 그 각도에서 정말 그 반대의 그런 방법을 이렇게 설명을 해서 피드백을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마 조금 더 이제 좋은 방향으로 이제 뭐 자세나 기술이나 이런 거를 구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저도 마찬가지 제가 칠 때 느낌에 오른발이 조금 더 앞에 있다거나 이렇게 쳐야 되는 그런 공들이나 이런 게 있는데, 저도 가끔씩 한 번씩 공을 이렇게 계속 치다고 쳐다보고 이제 다 공을 쳤어요. 공을 쳤는데 다리를 딱 보니까 오른발이 뒤로 이렇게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눈으로 이제 제가 이제 다리를 보고 공을 치진 않잖아요. 근데 공을 쳤는데 지금 이렇게 서 있는데 오른발이 좀 더 앞에다 두고 이제 다리가 좀 일직선상이나 수평이나 이렇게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하지만 정작 제가 눈으로 이렇게 딱 보면 오른발이 뒤로 빠져 있고 왼발이 앞에가 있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생각처럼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제 공을 치거나 뭐 이제 여러 가지 기술 구사할 때 이런 자세들도 무시 못 하잖아요. 근데 이런 자세들이나 아니면 내가 스윙이나 내가 스윙을 앞으로 해야 되는데 자꾸 옆으로 한다거나 난 앞으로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뭐 피드백을 받는 그 부분이 계속 앞으로 나가라고 하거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엄청 많겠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여러 가지 부분들을 조금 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 안 되고 있구나, 아니면 지금 저기서 내가 지금 요구하는 상황이 어떤 건지 빨리 파악을 하셔가지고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은 부분을 조금 더 수정하셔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셨으면 좋겠어요.